제가 딱 원하던
Usually I don't post.
레오파드 처음 구매해보는 매장 직원분이 이 아이는 가을 쇼핑은 이걸로 정말 끝이다.
Usually I don't post, but I want the world to know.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제 요 단발이 여러분한테 적응이 점점 되어가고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가을에 어떤 쇼핑을 했는지 또 생각보다 많이 했더라고요. <laughs> 좀 자제한다고 했는데 자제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인스타나 쇼츠나 입고 나오면 정보들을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템들 위주로 제가 가지고 왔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아이템들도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빠르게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니트를 원했거든요. 보면 제가 딱 원하던 제 어깨를 딱 잡아주면서도 오버핏에 cozy하고 포근한 니트를 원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정말 예민 보스라 가지고 니트를 잘 못 입어요. 근데 이 니트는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을 만큼 전혀 까슬까슬함도 없고 포근하고 따뜻하고 겨울까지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니트예요. 요거는 아상 제품이고요. 이런 니트를 진짜 서치를 많이 했어요. 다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못 사고 있는데 인스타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한, 또 이 브랜드가 다른 플랫폼에는 입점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체 홈페이지밖에 없는 것 같아서 자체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고 색상도 이런 오트밀 색상이에요. grayish한 오트밀 색상이라서 너무 예쁘게 cozy하게 어디든 입을 수 있고 데이트 룩으로도 제격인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진짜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짜라란 데님 셔츠인데요. 제가 데님 셔츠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데님 on 데님 룩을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마음에 드는 데님 셔츠가 없어가지고 어딜 가도 없어서 그래서 엄청 digging을 하다가 자라 사이트에서 진짜 제가 딱 원하는 이런 깔끔한 디자인과 이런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데님 색상의 셔츠를 발견을 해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데님 셔츠는 이렇게 보면 허리 실루엣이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핏한 데님 팬츠랑 매치를 해서 feminine하게 입어주기 좋고 소매가 이렇게 바깥으로 넓어지는 형식의 소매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예뻐요. 이렇게 두 번 정도 접어서 스타일링 해줘도 멋스럽고 저는 이 데님 셔츠랑 같이 매치를 하려고 또 자라에서 같이 구매한 데님 팬츠가 있거든요. 색상이 이 셔츠 색상보다 조금 더 dark한 색상의 데님 팬츠를 골랐어요. midi rise의 fit이라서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fit이에요. 너무 high rise나 너무 low rise가 아니라서 이 데님 셔츠를 안에다가 넣어서 입어주기 딱 예쁜 미디 길이에요. 밑단을 한 단 딱 접어가지고 굽이 있는 슈즈를 신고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브라운 색상이나 블랙 색상의 벨트까지 매치해주면 너무너무 예쁜 데님 on 데님 룩.
제가 정말 이번 가을에 꼭 스타일링하고 싶었던 스타일이거든요. 데님 팬츠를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자라 제품은 아니고 마시모두띠의 제품이에요. 조금 더 스키니한 핏의 마시모두띠 제품인데 마시모두띠 옷이 요즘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딱 제가 원하는 그런 demure한 느낌? 사이즈는 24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정말 뭔가 제 몸에 딱 핏되는 느낌의 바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을 좀 원했었거든요. 이런 핏되는 느낌의 바지를 원했었는데 딱 제 몸에 핏되면서 웨스턴 부츠랑 함께 매치하면 제가 원하는 그 실루엣이 사는 데님 팬츠를 원했었는데 딱 마시모두띠에서 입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색상도 진짜 딱 저희가 생각하는 데님 색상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가 구매한 이 자라 데님 셔츠랑 정말 비슷한 색상의 데님이에요. 이렇게 되게 비슷하죠? 제가 일본 가서도 이렇게 매치하고 이 외에도 되게 다양하게 스타일링해서 입고 있는 그런 팬츠예요. 이거는 같이 구매하진 않았고 저희 엄마랑 같이 쇼핑을 갔는데 제 눈에 딱 들어왔던 레오파드 원피스거든요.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 같이 스타일링을 했던 원피스인데 제가 이런 레오파드 패턴에 또 엄청 빠졌거든요. 레오파드 패턴 가을에 지나치면 정말 아쉬운 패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2024년 가을 FW에 레오파드 패턴의 제품이 정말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놓칠 수 없어서 구매를 했는데 소재도 되게 신기한 소재예요. 살짝 이렇게 구김이 가 있는 그런 소재인데 저는 가을, 겨울에 안에다가 흰색 셔츠 매치해주고 그 위에다가 코트나 아니면 스웨이드 자켓 함께 매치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한 원피스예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김포 아울렛에 가가지고 구매한 르메르 바지예요. 이렇게 핀턱이 들어간 너무너무 예쁜 베이지 그레이 색상의 핀턱 바지거든요. 이 르메르의 실루엣을 따라할 수 있는 브랜드가 없는 것 같아요. 고급스러움이 차라라 흐르는 브랜드랄까요? 저도 르메르에서 옷은 처음 구매해보는데 입어보니까 왜 르메르 하는지 알겠고 제 기억에 40% 해서 60만 원대 거의 70만 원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 르메르 제품이 저처럼 체격이 크지 않은 분들한테는 엄청 크게 느껴질 거예요. 이 바지가 XS small인데도 불구하고 실루엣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 색상도 정말 딱 가을가을한 그리고 겨울까지 코트 안에다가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르메르 바지를 구매를 했어요. 이런 르메르 제품은 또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아울렛이나 편집숍에서 세일할 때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또 정말 제가 인스타에서 입었을 때 정말 문의가 많았던 이 띠어리의 스웨이드 자켓인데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희 엄마랑 여수 아울렛에 가가지고 띠어리 매장에 이게 딱 하나가 걸려있는 거예요. 입어나 보자 하고서 입었는데 정말 딱 제 건 거예요. 꼭 사라!
이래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사주신 아이인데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딱 생각하는 고급스러운 가을하면 떠오르는 그 스웨이드 자켓의 정석적인 색감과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딱 일본에서 이 아이랑 르메르 바지랑 함께 매치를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예뻤어요, 정말. 그리고 이 아이는 그냥 데님 팬츠에 매치해도 예쁘고 어디에 그냥 걸쳐줘도 그 룩이 완성이 되는 정말 멋스러워지는 역할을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도 레이어링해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정말 오랫동안 입지 않을까 하는 그런 스웨이드 자켓이고 lambskin으로 돼 있어서 정말 부드럽고 고급진 그런 아이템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할 때 그 매장 직원분이 전국에 몇 피스가 없다, 그래서 이걸 꼭 사셔야 한다 해가지고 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아마 구매하기가 힘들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런 비슷한 스웨이드 자켓을 본다면 저랑 비슷하게 이렇게 코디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참고하시라고 들고 나왔어요. 또 스웨이드 자켓 하나를 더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마시모두띠의 제품이에요. 마시모두띠의 스웨이드 자켓이고 이 자켓은 아까 그 띠어리 자켓보다는 기장감이 좀 더 긴 아이거든요. 그리고 색감도 조금 더 다크한 색상이고 이 아이는 되게 짧은 미니스커트랑 함께 매치했을 때 정말 정말 예뻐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룩에 이렇게 딱 미니스커트랑 매치했을 때 예쁜 그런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마시모두띠의 스웨이드 자켓도 가을에 너무너무 잘 입었고 앞으로도 레이어링해서 잘 입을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정말 따끈따끈하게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이 있는데요. 물건을 잘 잃어버리는 사람은 아닌데 제가 정말 이상하게 선글라스들을 그렇게 잃어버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벗고 하다가 가방에 걸어두고 여기에 꽂고 하다가 흘리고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 미우미우 선글라스를 잃어버렸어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구매한 선글라스. 이거는 생로랑의 선글라스고요. 제가 딱 원했던 게 메탈 테에다가 오벌 쉐입의 선글라스. 이 선글라스를 제가 더현대 생로랑에서 착용을 해봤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딱 제가 원하는 쉐입과 실버테라서 구매를 해서 최근에 너무 잘 착용을 하고 있고 오히려 뭔가 제가 그 잃어버린 미우미우 선글라스보다 손이 더 잘 가는 것 같아요. 옆에는 좀 작게 생로랑 로고가 적혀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착용을 못했는데 요즘 많이 착용하고 다니는 선글라스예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가을에 구매한 아이템들 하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번 가을은 이걸로 종결, 쇼핑 종결인 걸로 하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저희는 그럼 봐요.
Meu coração pulou pra boca. Da primeira vez que eu te vi, menina, meu coração.